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홍천에는 밑도 끝도 없는 비가 계속해서 내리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비가 자주 크게 오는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가물치연못에 있는 생물들한테는 문제가 없지만 갑자기 웬 잔디밭에서 이렇게 올챙이가 발견되기도 합니다.
와, 뭐야? 올챙이가 잔디밭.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오휴. 비가 끊이질 않고 오니까 무당개구리가 잔디밭에다가 산란을 한 겁니다.
비가 얼마나 많이 와?
곳에 이만큼 컸고요. 계속 나오네. 당연히 잔디밭은 불안정하기 때문에 가물치 연못으로 요 녀석들 옮겨줍니다. 잘 가라. 자, 지금 보신 이쪽이 가물치 연못이라고 하는 제가 첫 번째로 만든 연못이고요. 그 옆에는 물이 직접적으로 하천으로 빠져나가지 않고 한번 걸러질 수 있는 2평 정도 되는 조그만 둠벙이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희귀한 잉붕어를 발견한 곳인데요. 혹시나 가물치 연못에 있는 동물들이 자연으로 직접적으로 노출되지 않고 계곡을 통해 생물들이 걸러지고 물도 한번 걸러지는 장치를 만든 겁니다. 지금은 풀로 덮였지만 여기는 물길이 쫄쫄쫄쫄 흐르고 있어요. 그리고 이 물길은 계곡을 타고 내려와 아래쪽에 클럽하우스까지 이어집니다. 여기요. 여기에는 도롱뇽과 개구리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는 도롱뇽 둠벙이 있죠. 오, 바로 보이는 참개구리. 개구리가 해가 가면 갈수록 늘어나서 여기저기에 개구리들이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보이는 데마다 톡톡 튀면서 도망을 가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물들을 위해 위쪽에 만든 송어연못. 지금은 물배추가 엄청나게 자라고 있는데요. 제가 관리하고 있는 연못들은 사료를 거의 주지 않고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유기물이나 곤충들 그리고 동물들의 배설물을 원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요 녀석들이 물을 마시면서 엄청 방출을 하거든요. 오늘은 다 나와가지고 북적북적하네. 본 컨텐츠에 들어가기에 앞서 오래간만에 송어연못 안 좀 한번 볼까요? 물배추가 하늘을 덮고 있어서 물이 쨍하지 않습니다. 네, 여기저기 민물고기들이 잘 보이고 있죠? 오, 향어 엄청 컸네. 사료를 안 주는데 도대체 뭘 잡아먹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엄청 잘 크고 있습니다. 오, 오. 오늘은 특별히 사료를 좀 줬어요.
오, 초어 큰 거 봐 저거. 간만에 보는 사료에 물고기들 총출동. 오, 배가 말라있네. 오이. 아래쪽에 참중고기랑 쉬리, 피라미 같은 녀석들이 보이고 있죠. 은어도 저기 보입니다. 돌고기도 잘 보이고 있고 송어연못 내에 생태계에는 문제가 없는 듯. 위나 아래나 아주 원활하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인 이름 없는 가물치 연못의 옆에 있는 둠벙을 봐야 되는데요. 연못을 둘러보니 오! 우렁이가 엄청 많습니다. 이거 요즘 환경 파괴한다고 여기저기 난리인 외래종 우렁이가 아니라 토종 우렁이에요. 외래종은 징그러운 시뻘건 포도알 같은 알을 낳는데 이 녀석들은 난태생으로 새끼를 낳는 독특한 녀석들입니다. 잠깐만에 이렇게 잡았어요. 아마 가물치 연못에서 물살을 타고 이쪽으로 넘어온 듯 합니다. 이 녀석들은 올챙이랑 똑같이 먹이가 많은 가물치 연못으로 들어갑니다. 잘 가라. 자, 이 둠벙에는 지난번에 자연 번식이 됐던 잉붕어를 발견했었죠. 연못에 처음 넣었던 홍비백산 구슬사바 금붕어의 3세 자손인데요. 지난번 촬영 이후에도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하고자 수중 촬영을 몇 차례 해봤지만 혼자 딱 숨어서 나오지 않는 녀석. 우렁이만 보입니다. 식물의 뿌리들이 자연 은신처를 만들어주고 있어서 이 녀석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온몸이 빨간데도 불구하고요. 어디 들어갔나 계속 찾고 있는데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이 녀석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영상을 봐오셨던 분들은 다 아시겠죠? 다름 아닌 금붕어 구슬사바입니다. 연못의 4번째 투입인 것 같은데 이번 녀석들이 정말 마지막입니다. 얘네도 연못에서 사라진다면 더 이상 놓지 않을 거예요. 제가 금붕어 중에 제일 좋아하는 녀석들이라 계속해서 시도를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는 연못에서 키우기가 까다로운 녀석인 것 같습니다. 아, 이새는 수달한테 먹힌 거지만요. 요 녀석들에 대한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면 일반 금붕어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체형이 훨씬 땅딸막합니다. 개량 자체가 금붕어의 종주국인 일본에서 개량이 됐고 몸이 땅딸맞아서 구슬사바라고 불리는 거예요. 근데 생긴 거와 다르게 헤엄치는 게 빠르고 튼튼한 녀석들이라 한번 연못에 적응을 하면 몇 년씩 사는데 그때까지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실제로 연못에서 번식을 했던 것도 확인을 했죠.
다만 이번 투입이 지난번과 다른 건 요 녀석들 크기도 어느 정도 큰 녀석들이고 포식자가 없는 둠벙에 들어갈 겁니다. 오, 카메라를 넣자마자 막 달라붙어가지고 먹인 줄 알고 입질하고 있어요. 채집통으로 옮겨보면 요렇게 생겼습니다. 귀엽죠? 괜히 제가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매력이 있는 녀석들인데 아우, 사료도 얘네들한테는 빵빵하게 줄 거고요. 잘 키워서 이세를 다시 한번 볼 겁니다. 아, 잉붕어는 생식 능력이 없어서 교잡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 녀석들로 새롭게 시작을 하려는 겁니다. 연못에 구슬사바 넣는 건 진짜 마지막. 요 녀석들 연못으로 들어갑니다. 잘 가라. 싸우지 마라, 잉붕어랑. 이렇게 잉붕어만 외롭게 살고 있던 둠벙에 구슬사바가 들어갑니다. 오, 이제부터 이 둠벙의 이름은 구슬 둠벙입니다. 잘 커야 된다, 너네들. 제발 먹히지 말고, 제발 싸우지도 말고. 어이, 다행히 들어간 녀석들 10초도 안 돼서 적응을 완벽하게 한 듯 무리를 지어서 돌아다니고 있네요. 오, 뭐가 이렇게 아래에서 지나다녀? 개구리인가? 아, 요 녀석들은 수채한테 공격을 당할 크기는 아니고 딱 하나 걱정되는 건 요즘 연못에 자주 보이는 무자치가 걱정이 됩니다. 그 녀석은 크기가 워낙 커서 얘네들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 뭐 그것만 아니면 괜찮습니다. 장마 끝나고 물이 쨍해지면 훨씬 예쁘겠는데요. 지금 두근두근합니다. 오, 잠깐 딴 데 보고 있었는데 잉붕어가 친구들을 맞이하러 나왔어요. 꽁꽁 숨어 있다가 바로 나왔습니다. 처음 보는 동족에 저 녀석도 신이 난 듯 바로 무리에 합류가 됐는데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 녀석들 모두 다 둠벙에서 잘 자라기를 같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시는 홍천 옥수수 공동구매의 밭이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밭에서 미백을 수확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연하고 맛있는 옥수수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받으신 옥수수에 문제가 있다면 네이버 톡톡으로 연락을 주세요. 아주 맛있는 옥수수 댓글에서 확인해보세요.